고급 피아제 챙기십시오.
딱딱딱따닥 딱딱따닥 딱딱따닥.
좌회전, 좌회전.
좌회전?
네, 좌회전.
님들 길 안내 좀 해주세요. 저기 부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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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 수류탄 던져, 수류탄 던져. 어!
아이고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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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 지랄 났다. 아, 개웃기네.
미스터 동약, where are you? Where are you?
뭐라고?
나 이거 차가 안 움직여, 니마. 차가 안 움직여.
야, 차 못 움직이는데 주문을 엿다 부르면 어떡해?
네.
탄이 없어요.
다 쓴 거 아니야?
차가 터진 거 아니야, 그럼? 차가, 어? 뭐야? 장전도 되네?
저기 하나 남아있잖아.